컷을 먼저 찍겠습니다. 자, 비켜야 되겠죠, 저는. 네. 아유. 자, 여러분들 비폰 아우토 유주 수지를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우리 수지씨. 아, 좋아요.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네, 사실 오늘 비가 살짝 왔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런 어, 도트무늬의 네이비 컬러의 레인코트를 꼭 입고 싶다고 했거든요.
어, 예. 아,
그래서 이제 편안하면서도 <laughs> 편안하면서도 스타일을 스타일도 놓치지 않는 그런 일석이조의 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일석이조를 잡았네요. 사실 우리 수지 씨가 고르신 거예요? 아니면 코디가 갖다 줘서 입은 겁니까?
제가 골랐습니다.
직접 골랐어요?
<laughs> 네.
자, 여러분들.
네, 요즘 어, 월화 드라마 구가에서로 열심히 드라마 촬영 중에 있고요.
그렇죠.
네, 정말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laughs> 사랑해주세요. 네.
<laughs> 제가 듣기로 월화 드라마 쪽에서 시청률 일 위!
아, 네.
그 일 위는 다 우리 수지 씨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누구 때문입니까?
어, 열심히 지금도 아마 촬영을 하고 계실 텐데, 어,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그리고 다른 연기자 선배님들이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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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자리에 <laughs>
네, 월화 드라마 열 시, 아홉 시 오십오 분. 네, 구가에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본방사수 해야, 하셔야 합니다.
<laughs> 비폴 아우토도 한번 했습니다.
네, 본방.
자, 우리 수지 씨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우리 수지 씨 사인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거 보시고, 네, 이거 위조하시는 분이 간혹 계신데, 수지 씨 사인. 네, 위조. 네, 이름을 먼저 좀 적어주시면 저희가 보고 바로 휴대폰 촬영은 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공식적인 자리라서 조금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